이제는 예언서 요나입니다. 요나 이야기는 우리가 무슨 신화처럼 잘 알고 있죠. 물고기 뱃속에 요나, 네, 아실 거예요. 요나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열왕기하 십사 장 이십오 절에 그러나 그는 이스라엘의 국경을 하맛 어귀로부터 아라바 바다까지 회복하였다. 이것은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그의 종인 가드헤벨 사람 아밋대의 아들 요나 예언자에게 말씀하신 그대로였다 라고 있지요. 여전히 북이스라엘 여로보암 왕 이 세 때 이야기입니다. 호세아와 아모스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예언을 하고 회개를 촉구했다면 요나는 외국 사람 앗수르에게 예언을 합니다. 하나님 말씀이 요나에게 니느웨로 가서 예언을 해라 하시는 거죠. 그런데 요나는 그러기 싫었어요. 왜냐하면 앗수르, 아시리아 자기네들을 괴롭히는 그 중심 도시 니느웨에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게 싫었던 거죠. 앗수르는 그 당시 가장 강한 강대국이었습니다. 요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피하려고 다시스로 도망갑니다. 다시스로 가는 배를 탔는데 하나님이 큰 폭풍을 내리시죠. 사공들이 두려워해서 각자 자기 신들을 부르고 또 배를 가볍게 하기 위해서 물건들을 바다에 던지고 합니다. 그런데 요나는 배 밑층에 내려가서 깊이 잠자고 있는 거예요. 선장이 요나를 깨우면서 너도 빨리 네 하나님한테 구하라고 합니다. 그리고 서로 제비를 뽑아서 누구 때문에 이런 일이 생겼는지 알아보자 하는데 요나가 뽑히는 거죠. 그래서 사람들이 요나에게 네 생업은 뭐고 어느 나라 사람이냐, 어디서 왔냐, 어느 민족이냐 하면서 물어봅니다. 그래서 요나가 자기는 히브리 사람이고 바다와 육지를 지으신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다. 근데 나 때문에 이렇게 된 거다. 그러니까 나를 바다에 던지면 잔잔해질 거다 라고 얘기해요. 근데 사람들이 처음엔 안 던지나 봐요. 배를 열심히 육지로 가져가 보려고 하는데 그렇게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요나를 바다에 던지게 되고 바다는 잔잔해져요. 그런데 하나님은 이미 큰 물고기를 <laughs> 준비를 해 두셨습니다. 큰 물고기가 요나를 삼키고 요나는 밤낮 삼 일 물고기 뱃속에서 지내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기도하고요. 하나님께서 물고기에게 말씀하심에 요나를 육지에 토해냅니다. 요나 일 장 이 장입니다. 요나 일 장. 여호와의 말씀이 아밋대의 아들 요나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너는 일어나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그것을 향하여 외치라. 그 악독이 내 앞에 상달되었음이니라 하시니라. 그러나 요나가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려고 일어나 다시스로 도망하려 하여 욥바로 내려갔더니 마침 다시스로 가는 배를 만난지라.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여 그들과 함께 다시스로 가려고 배삯을 주고 배에 올랐더라.
여호와께서 큰 바람을 바다 위에 내리심에 바다 가운데에 큰 폭풍이 일어나 배가 거의 깨지게 된지라. 사공들이 두려워하여 각각 자기의 신을 부르고 또 배를 가볍게 하려고 그 가운데 물건들을 바다에 던지니라. 그러나 요나는 배 밑층에 내려가서 누워 깊이 잠이 든지라. 선장이 그에게 가서 이르되 자는 자여 어찌함이냐. 일어나서 네 하나님께 구하라. 혹시 하나님이 우리를 생각하사 망하지 아니하게 하시리라 하니라. 그들이 서로 이르되 자, 우리가 제비를 뽑아 이 재앙이 누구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임하였나 알아보자 하고 곧 제비를 뽑으니 제비가 요나에게 뽑힌지라. 무리가 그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이 재앙이 누구 때문에 우리에게 임하였는가 말하라. 네 생업이 무엇이며 네가 어디서 왔으며 네 나라가 어디며 어느 민족에 속하였느냐 하니 그가 대답하되 나는 히브리 사람이요 바다와 육지를 지으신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로라 하고 자기가 여호와의 얼굴을 피함인 줄을 그들에게 말하였으므로 무리가 알고 심히 두려워하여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그렇게 행하였느냐 하니라. 바다가 점점 흉용한지라. 무리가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너를 어떻게 하여야 바다가 우리를 위하여 잔잔하겠느냐 하니 그가 대답하되 나를 들어 바다에 던지라. 그리하면 바다가 너희를 위하여 잔잔하리라. 너희가 이 큰 폭풍을 만난 것이 나 때문인 줄을 내가 아노라 하니라. 그러나 그 사람들이 힘써 노를 저어 배를 육지로 돌리고자 하다가 바다가 그들을 향하여 점점 더 흉용함으로 능히 못한지라. 무리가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여호와여 구하고 구하오니 이 사람의 생명 때문에 우리를 멸망시키지 마옵소서. 무죄한 피를 우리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주 여호와께서는 주의 뜻대로 행하심이니이다 하고 요나를 들어 바다에 던지매 바다가 뛰노는 것이 곧 그친지라. 그 사람들이 여호와를 크게 두려워하여 여호와께 제물을 드리고 서원을 하였더라. 여호와께서 이미 큰 물고기를 예비하사 요나를 삼키게 하셨으므로 요나가 밤낮 삼 일을 물고기 뱃속에 있으니라. 이 장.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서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내가 받는 고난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불러 아뢰었더니 주께서 내게 대답하셨고 내가 스올의 뱃속에서 부르짖었더니 주께서 내 음성을 들으셨나이다. 주께서 나를 깊음 속 바다 가운데에 던지셨으므로 큰 물이 나를 둘렀고 주의 파도와 큰 물결이 다 내 위에 넘쳤나이다. 내가 말하기를 내가 주의 목전에서 쫓겨났을지라도 다시 주의 성전을 바라보겠다 하였나이다.
물이 나를 영혼까지 둘러싸오며 깊음이 나를 에워싸고 바다풀이 내 머리를 감쌌나이다. 내가 산의 뿌리까지 내려갔사오며 땅이 그 빗장으로 나를 오래도록 막았사오나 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내 생명을 구덩이에서 건지셨나이다. 내 영혼이 내 속에서 피곤할 때에 내가 여호와를 생각하였더니 내 기도가 주께 이르렀사오며 주의 성전에 미쳤나이다. 거짓되고 헛된 것을 숭상하는 모든 자는 자기에게 베푸신 은혜를 버렸사오나 나는 감사하는 목소리로 주께 제사를 드리며 나의 서원을 주께 갚겠나이다. 구원은 여호와께 속하였나이다 하니라. 여호와께서 그 물고기에게 말씀하심에 요나를 육지에 토하니라. 아멘.